이제 슬슬 장갑과 넥 워머를 착용해야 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벌써 가을이 깊어져 가고 곧 겨울이 느껴집니다. 스프린트 인터벌을 마치고 가슴에 손을 대면 불끈불끈 뛰어오르는 저의 심장 박동에 삶의 목적, 삶의 의의를 느낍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스프린트 인터벌은 15초간의 전력질주, 45초간의 휴식, 이것을 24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 이제 늦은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게 되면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할 때 가장 추위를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런 맨살 부분이 되겠습니다. 나름 얼굴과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이 있고 그래서 땀도 흘리기 때문에 크게 추위를 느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목에서 추위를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이 장갑, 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추울 때 달리고 다시 휴식을 취하면서 따뜻해지고 그것이 반복하다 보면 손끝이 갈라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손끝이 갈라지고 있다 그러면 바세린 로션을 한번 발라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처음에는 참 고생을 많이 했고 어떻게 치료해야 할지 고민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세린 로션을 한번 발라주니까 금방 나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운 날씨에 이제 달리게 되면 항상 손끝은 갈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꼭 장갑은 착용하시고 스프린트 인터벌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넥 워머, 사실 우리의 상의나 하의는 크게 두꺼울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영하 5도의 추위에서는 내복을 두 벌 입고 그리고 운동복을 한 벌, 총 세 벌을 입습니다. 하지만 넥 워머가 없게 되면 정말 추위를 많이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또 넥 워머만 있어야 많이 우리가 원하는 땀을 흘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 신체가 전력 질주를 할 때 가장 땀을 많이 흘리는 그것은 바로 목이 되겠습니다. 목과 가슴 항상 땀이 흥건합니다. 제 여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봄에는 이까지 젖었다가 여름에는 이까지 젖었다가 또 가을이 되면서 점점 젖은 부분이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장갑과 넥 워머, 야외 운동에서는 꼭 필요한 항목입니다. 반드시 꼭 챙기고 운동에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